이렇게 긁지 말라고, 제발 카드 긁지 말라고 하다가 이제 긁으라고 하니까 좋아하시겠습니까? 당연히 승질내지. 음, 죄송한 분들 은근히 많아요. <laughs>
주유를 하시 원하시는 집 원하시는 수 일시불 또는 할부를 선택하여 주십시오. 신용카드를 넣어주시고 영수증 발행 전까지 아이씨카드를 빼지 마세요. 카드를 카드 승인에 오류가 발생하였습니다.
안녕하세요, 주유소외계인입니다. 화면을 보셨다시피 카드를 꼽아야 되는데 아이씨, 이 네모난 쇠 있잖아요. 그 부분이 인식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은 긁으라고 뜹니다. 그러면 긁어야 돼요. 그래서 화면을 제발 봐달라고 한 건데, 네, 화면을 안 보시면은 긁을 수 없겠죠. 그냥 무조건 안 된다고 생각하실 거예요. 카드를 꼽아서 화면을 보셨는데 긁으라는 표시가 있으면은 긁어주시면 됩니다. 근데 만약에 내가 IC카드 쪽에 문제가 있다, 그래서 무조건 긁어야 된다, 그래서 처음부터 긁, 긁기 시작하면은 안 돼요. 아이씨카드를 먼저 꼽고 카드를 먼저 꼽으라는 대로 꼽고 안 되면 화면에 긁으라는 표시가 뜨면은 그때 긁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진행이 안 돼요. 어떤 분은 내가 꼽았는데 왜 안 되냐고, 어, 꼽으라 해서 꼽았는데 왜 안 되냐고 끝까지 하시는데, 네, 어, 그러다가 화내고 가신 분도 제가 봤습니다. <laughs> 제가 응대를 잘못했나? 어쨌든 그렇습니다. 감사합니다.